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카리스석스입니다. 네, 오늘도 힘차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자, 골격근 수축 과정에 대한 문제입니다. 자, 가는 근섬유 마디 X의 구조를 나타냈고요. 자, 나는 구간 니은의 길이에 따라서 요 니은, 겹치는 부분의 길이에 따라서 X가 생성할 수 있는 힘입니다. 자, 근데 여기 보시면, 자, 니은의 길이가 커질수록, 자, 니은의 길이가 커지려면 니은의 길이가 커질수록 어떻게 된다? 힘이 커진다. 그죠? 자, 그러면 니은의 길이가 커지려면 요, 요 길이가 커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? 겹치는 부분이 많아지려면 수축해야 됩니다. 그죠? 즉 쉽게 얘기하면 근육이 수축할수록 힘이 커진다. 그죠? 그리고 A라고 하는 거는 생성할 수 있는 힘입니다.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A가 에프 원일 때 A대의 길이는 일 점 육이다. 어, 이거 기억해 주시고 A대의 길이는 수축을 하든 이완을 하든 똑같습니다. 그죠? A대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. 요만큼. 요만큼입니다. 자, 뭐 밑에 설명 기역 니은 디귿에 대한 얘기고요. A가 에프 원, 에프 투일 때, 그죠? 생성할 수 있는 힘이, 네, 에프 원, 에프 투. 원래 수축과 이완 길이 가지고 얘기하는데 이번에는 힘 가지고 얘기했을 뿐입니다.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된대요. 기역 니은 디귿이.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을 구하랍니다. 어려워 보이지만 일단 단서부터 적어볼게요. 첫 번째, A대의 길이가 일 점 육이다. A대는 기역 니은 디귿으로 나타내면 이 니은 더하기 디귿은 일 점 육이다. 이 말입니다. 근데 이건 수축하든 이완하든 언제나 똑같아요. 일 점 육이다. 요 말이고요. 그 다음, 그 다음에 에프 원 같은 경우는 기역분의 디귿은 일이다. 그 다음 니은분의, 자, X도 기역 니은 디귿으로 나타내시면 됩니다. 자, X는 이 기역 더하기 이 니은 더하기 디귿 이겁니다. 이게 얼마야? 사. 자, 미지수 기역, 니은, 디귿, 식 세 개 풀면 됩니다. 네, 세 개면 세 개, 식만 만들면 돼요. 음. 자, 그래서 요거를, 네, 요 지면이 좀 짧아가지고 하나하나 계산하긴 그런데 계산을 해보시면 요식 세 개 그냥 풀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기역은 영 점 사, 니은은 영 점 육, 디귿은 영 점 사가 나옵니다.
자, 근데 이 옆에 보시면 이 에프 투를 보시면 자, 요거 식 하나, 그 다음에 또 식 하나가 뭐가 있습니까? 기역분의 디귿이 이분의 삼이다. 자, 기역, 니은, 디귿을 알아야 되는데 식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. 식 하나가 더 있어야 됩니다. 어떤 식을, 요거 에프 원을 구해가지고 뭘 여기다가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수축과 이완 상황에서 이거, 이 기역 더하기 니은, 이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수축을 하든 이완을 하든 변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기역 더하기 니은 여기서 구했죠? 기역 더하기 니은 얼마예요? 일. 요걸 집어넣고 세 개를 푸시는 겁니다. 그러면 얼마예요? 자, 기역은 영 점 팔, 자, 니은은 영 점 이, 디귿은 일 점 이가 됩니다. 그러면 에프 원이 에프 투가 되는 뭐 요와 같은 과정, 이거 뭐 되는 겁니까? 기역이 늘어났어요. 그러면 요거는 이완하고 있는 거죠. 즉 에프 원이 상대적으로 수축 상태고 요게 이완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되겠죠? 음. 문제 볼게요. 자, H대의 길이가 영 점 삼일 때가 영 점 육일 때보다 작다. 이 힘이. 자, H대의 길이가, 이게 보세요. 간단하게 얘기하면 수축할수록 힘이 세지는 겁니다. H대의 길이가 영 점 삼, H대의 길이가 영 점 육, 뭐가 수축하고 뭐가 이완하는 거예요? 수축한다는 얘기는 이게 요렇게 이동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요 디귿이 양쪽에서 밀려 들어오는 것만큼 줄어들 겁니다. 그래서 수축하면, 수축하면, 수축하면 H대의 길이는 짧아져요. A대는 똑같죠? I대도 짧아집니다. 즉 요게 영 점 삼, 요게 이게 수축이고요. 이게 이완이니까 영 점 삼일 때가 크죠. 네, 이거는 그냥 지문을 해석하는 겁니다. 뭐 문제 푸는 게 아니고. 그래서 기역은 틀린 말이 되겠고요. 자, 니은 보시면은 에프 원일 때, 즉 에프 원, 요게일 때, 에프 원일 때 기역의 길이와 니은의 길이를 더한 값, 요 두 개를 더한 값은 일이다. 맞죠? 자, 그 다음 에프 투일 때 X의 길이, X의 길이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? 이 기역 더하기 이 니은 더하기 디귿 이겁니다. 그러면 일 점 육, 영 점 사, 일 점 이, 그죠? 세 개 더하면 여기 이, 일 점 이, 삼 점 이 됐네요. 니은, 디귿. 관계량의 변화를 묻는 문제가 아니고 그냥 푸는 문제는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식을 세우시면 됩니다.
어차피 단서는, 단서는 뭔가 하나 주어질 거고요. 그죠? 기역, 니은, 디귿을 물어봤으면 기역, 니은, 디귿에 해당하는 식 세 개를 찾아낼 수만 있으면 됩니다. 예, 익숙하시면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니까 쪼지 마시고, 네, 하나하나 따라오시면서 식 세우고, 또 중요한 건 이런 식을 세워도 이걸 가지고 이걸 못 찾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. 해보셔야 됩니다. 아, 선생님이 그냥 이거 하면 된다 그랬으니까 하면 되지. 근데 이 과정에서 시간이 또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어, 시간을 잡아먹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러지 마시고 요거 직접 한번 해보시고 자기만의 방법을 좀 찾아야 됩니다. 어떻게 하면 요런 세 가지 식을 이렇게 해갖고 기역, 니은, 디귿을 빨리 찾을 수 있나, 요런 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안녕.